추천해주신 얼짱 두 형제분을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. 어, 근데 디아팀의 유일한 형제 멤버라고 들었는데 누가 형이고 동생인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시청자분들은 아시, 아시겠습니까? 제가 여쭤볼게요. 누가 형이고 동생인지.
나 스물두 살 형 이강범.
어, 스물두 살 형이요? 어, 정말요?
형, 동생.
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은데. 어, 그런가요?
아, 네, 제가 동생이고요. 스물여섯 살 이강석이라고 합니다.
아, <laughs> 형 동생을 바꿀 만큼 그렇게 우애가 깊다고까지 들었습니다. 어, 근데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습니까? 두 형제분의 외모를 우열을 가릴 수 있는지. 어떠신가요?
아, 그 외모는 제가 진 것 같고요.
어,
뭐 관객분들이 평가해 주실 것 같아요.
너무나 쉽게 인정해 주십니다. 어, 두 분께서 너무 재밌게 연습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렇게 디아팀의 형제분께서 합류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?
어, 합류라기보다는 저희가 팀을 꾸린 거죠.
네. 아, 두 분이서 주도를 하셨군요. 되게 머리도 명석하신가 봐요.
아, 조금?
조금, 조금 명석하십니까?
조금?
아, 근데 두 분이서 같이 활동을 하, 하시다 보면은 집에서 연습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뭐 특별한 에피소드나 재밌는 사건이 있으신가요?
아, 집에서 연습을 하고 싶었는데 마땅한 공간이 없어서 주로 밤 시간에 이제 공원에 가서 연습을 조금씩 몰래 몰래 하곤 합니다. 공원, 어, 마장공원으로 오시면 저희 연습
상동 사동 마장공원으로 오세요.
어, 마장공원에 가면은 이런 얼짱 형제분들을 만나뵐 수 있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형제분들에게 이번 댄스 페스티벌의 각오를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제가 어, 이번 목표는 어, 이성분의 전화번호 열 개? 열 개로 목표를 잡고 그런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다.
헐, 난 바꿔 두 개 더.
바꿔 두 개 더, 바꿔 두 개 더.
두 개, 두 개 더.
야, 역시 외모만큼이나 여성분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 자신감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자, 앞으로 이 디아팀의 형제분들과 디아 모든 팀원들의 댄스를 주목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 송샛별 리포터는 여기서 그만 물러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